수담이.
수현 씨.
수담아. 수담아.
그건 수담.
수담이. 수담이.
오늘 팬사인회 하면서 진짜 애교를 많이 하고 왔거든요.
아, 진짜.
다들 잘하더라고요. 너무 잘하더라고요.
하지만 수담이가 제일 잘해. 그래서 하나, 둘, 셋.
万華鏡写輪眼。
일단 제 눈빛 보이나요?
어머머머머. 아, 무서워.
나는 요리.
오.
근데 아, 개인이라 했지?
응, 개인 방.
무엇을 만들어 주실 건가? 혼자 먹을 건가?
저는 사실 디타 언니랑 같이 요리 콘텐츠를 하고 싶다고 얘기하려는데 혼자는 좀 무서워요.
혼자 한다면?
혼자 하면?
혼자 막 재료 썰기가 귀찮은가 봐요.
끝나고
내가 하게. 끝나고 정리를 하기 싫어서 그런가 봐요.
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저 혼자 하기에는 아직 막 그렇게 잘하는 실력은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재밌는 거지.
그러니까.
언니가 식하잖아. 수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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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담
수담 수담. We're doing 10 second girlfriend things, y'all.
수담 수담.
So she's gonna give you a 10 second girlfriend?
아, 이게 부끄러우면 안 돼. 시작.
헤어지자는 건데. 아, 먼저 해.
네?
아, 나 못해.
A few moments later.
저 할게요.
오케이. 어머머머머머머머.
자기야, 전화 왜 안 받았어? 내가 몇 번을 전화했는데 지금 안 받.
<laughs> 붕어빵 핸드폰으로.
와, 무서워 무서워.
제가 여자이길 다행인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수담이가 제가 남자였으면 저를 했었거든요.
근데 여러분 이거 잠깐만요. 이거. 아, 이거 방금 저한테 레아 언니가 저한테 아이디어를 줬어요.
네, 맞아요.
정말 힘든 하루였네요, 오늘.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.
아, 모닝콜 해달래요. 진짜 빠르게.
모닝콜?
이건 마무리예요.
아침부터.
자기야, 얼른 일어나.
언제까지 자기를 찾으실 건가요? 이거는 girlfriend 끝이에요.
아, 그런 거였어요? 아, girlfriend 컨셉 아니었어?
모닝콜이야, 모닝콜이야.
나도 girlfriend 컨셉인 줄 알았어.
아니, girlfriend 컨셉으로 했어.
나도 girlfriend이었어.
그래서 지퀴즈의 승리자는 럭키팀입니다.
예! 네? 예, 럭키팀!
저희 감사합니다. MC님 감사합니다.
저희입니다.
너무 큰
코드팀이었어요.
팀이에요. 역시 잘해서 MC가 된 게 아니야.
아니야, 왜 그래? 잘했어요.
왜 그래요?
Happy birthday, Denise Diamond Voice.
Wow, thank you.
I have a confession.
저녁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?
What'd you do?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복면가왕 그거 봤어.
뭐냐고? 와, 기념으로? 아니 그냥 좋아서. 아니야, 그냥 좋아서.
맞아, 근데 귀여워요. 항상 뭔가 뭐 하고 있는데 갑자기 레 언니한테 연락 와요. 갑자기 그 복면가왕 다시 보고 있당.
맞아, 보고 있는 거.
이러면서.
나도 가끔씩 보고 있어 그냥.
맞아.
먹자 먹자.
야, 너 지금 내 말
아니 아니야, 듣고 있어. 아니 아니야, 미안해요.
목자 이런 거 아니야?
내가 방금 나도 보내잖아 이랬는데 먹자 먹자 이러고.
맞아, 맞아.
먹자 먹자.
아까도 내가 저녁은 맛있는 거 못 먹을 거예요 이랬는데 무시하고.
아니야, 미안해요.
복면가왕 괜찮아, 생일이니까.
언니 무시한 거 아니었어. 근데 나 진짜
진짜 맛있다.
아, 누구 누구?
아, 근데 좋아할지 모르겠어.
왜?
언니의 스타일을 내가 몰라.
Zebra zebra
Zebra zebra.
Zebra. 언니의 스타일이라고.
아,
아니야?
언니 언제부터 제가 zebra 스타일이야?
아니야?
안돼 안돼, 이쁘다. 이뻐요. 완전 지은이 잘 어울릴 것 같아.
진현이 이런 거 있긴 맞아.
나 잘 어울리지
아니 아니야. 여기 여기 있어.
아니 왜?
오, 비니.
와, 너무 예쁘다.
이쁘다.
이것도 zebra로 하지 그랬어.
Zebra로 맞춰. Zebra로 맞춰주지 그랬니?
아, 예쁘다.
오케이. 왜 아니야?
잘 샀다 역시.
어, 진짜.
아, 귀여워. 아니, 제가 열심히 골랐단 말이에요.
맞아.
스타일로.
고마워요.
아무도 뭐라 안 했습니다.
아무도
아무도 뭐라 안 했습니다.
고마워요.
어머머머머머머머머.
아, 내가 그때 비니 쓴 거 봐서 고른 거지. 아, 대박.
언니가 비니를 그때 썼는데 저한테 그때 이랬어요.
원래 자주 써요.
주니 비니.
언니가 겨울에는 비니 아, 내 말 좀
듣고 있어, 듣고 있어. 어, 듣고 있어.
겨울에는 비니랑 마스크만 써도 완전 따뜻하다고.
아, 그렇긴 하다.
아니, 언니가 그랬어.
아, 근데 무시했어요 그때.
비니랑
아니요, 안 무시했어요. 그거를 저는 다 이렇게 아 그래요? 이렇게 딱 이렇게 머릿속에 저장하고 있는 거죠.
그 마스크 썼어요?
비웃어. 비웃어. 아, 내가 딱, 아, 이거 비니만 써도 훨씬 따뜻해. 이랬잖아.
아니요, 제가 아, 진짜요? 이랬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무튼 그런 걸로.
아파.